뭐든지 물어봐줘 닥터뿡 박사에게. 닥터뿡 박사에게 뭐든지 물어봐쇼. 닥터뿡, 닥터뿡, 뭐든지 물어봐쇼.
친구들 안녕! 오늘도 이 닥터 뿡 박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궁금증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풀어주는 시간, 닥터뿡 궁금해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유후! 박수! 자, 그럼 호기심 열차 출발! 친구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알려줘! 아하하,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나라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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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질! 어? 편지가 도착했네. 브라질에는 항아리를 옮기는 놀이가 있다는데 정말인가요? 항아리? 항아리를 옮기는 놀이? 항아리를 옮기는 건 놀이가 아니라 일 아니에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브라질 친구들이 정말로 항아리를 열심히 옮기고 있는지 얼른 가서 알아볼까요? 궁금하다! 호기심 열차 출발! 어이! 어이! 어이는 브라질의 인사말이에요. 브라질은 남아메리카 대륙에 있어요. 바로 여기에요. 삼바와 아마존의 나라 브라질. 브라질 사람들은 정말 삼바 춤을 좋아해요. 또 브라질 사람들 전체가 즐기는 삼바 축제도 하는데 정말 신나게 춤을 추고 신나게 놀 수 있는 축제예요. 삼바는 원래 아프리카에서 즐기던 음악과 춤이었는데 브라질에 전해져서 지금은 브라질에서 더 좋아하게 되었어요. 아, 그리고 브라질은 축구로도 아주 유명해요. 월드컵에서도 5번이나 1등을 했어요. 엄청나다. 우리나라도 꼭 월드컵에서 1등을 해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브라질은 정말로 항아리를 옮기는 놀이를 즐기는 나라이기도 해요.
놀이의 이름은 바로 암포라 옮기기 놀이! <laughs> 암포라는 옛날에 그리스와 로마에서 사용하던 항아리예요. 우리나라의 항아리는 이렇게 뚱뚱하게 생겼죠? 암포라는 목이 길고 고리처럼 생긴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브라질 친구들이 옮기며 놀이하는 항아리가 바로 이 암포라예요. 그런데 진짜 암포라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이 암포라를 흉내내고 그 친구를 옮기는 놀이예요. 재밌죠? 한번 암포라를 따라해 볼까요? 이렇게 양손을 허리에 대고 원으로 만들어주면 짜잔! 암포라 완성! 이렇게 암포라가 된 친구를 다른 친구가 정해진 위치까지 옮기는 거예요. 친구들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죠? 그런데 우리나라 항아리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해야 하나? <laughs> 암포라 옮기기 놀이할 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닥터뿡은 다음 시간에 또 찾아와서 우리 친구들의 궁금증을 팍팍 풀어줄게요. 그때까지 안녕!